반갑습니다. 거제도K입니다. 오늘 온 곳은 좀 멀리 왔습니다. 여기 척포 방파제입니다. 여기 통영에 있는 척포 방파제 정말 유명하죠. 네. 요 근래에 좀 올라온 데 가지고 한번 와봤습니다. 지금 오전에 좀 잠깐 저 바깥에 있는 방파제에서 낚시를 좀 했었는데 저 끝부분 쪽에 카고 하시는 분이 감시 올리는 걸 봤습니다. 한 35에서 한 37 정도 되는 감시가 올라오더라고요. 그리고 다른 분들도 간간히 올라오고 그렇네요. 여기가 그 여름 빼고는 뭐 감시가 꾸준하게 올라온다던데, 역시나 명불허전이네요. 뭐 낚시하시는 분은 많은데 뭐 그중에 뭐 한두 분씩은 계속 올리고 있습니다. 좋네요. 네. 어쨌든 저도 뭐 해질 무렵 돼가지고 다시 저 내항 쪽으로 한번 낚시해 보려고 합니다. 저 외항으로 낚시는 그 카고 하시는 분도 많고 칼싸움을 좀 해야 되겠네요. <laughs> 칼싸움 좀 잘 못하는데 <laughs> 칼싸움을 좀 피해 가지고 내항 쪽으로 좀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외항보다 내항이 수심이 더 깊습니다. 네. 일단 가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오전 제조항은 또 깡이었습니다. <laughs> 옆에서 카고로 잡는 것만 구경했네요. 귀여운 녀석. <laughs> 종내항에서 쳤습니다. 두 번째 놈도 볼락입니다. 밤 되니까 이제 볼락이 설치네요. 어미. 와, 방어 맞나 이거?
이거 지금 잡았습니까?
요 앞에 그냥 떠다니는 거예요.
떴어요. 아, 이거 잡을 리가 없는데.
떠다니는 거예요.
우와,
와, 크다. 이거를
이게 방어가 뭐고?
방어 같은데요.
방어네.
이게 뭐.
반방 불가다 이거.
와.
들어가 있죠.
아니, 나는 구경만 하러 왔는데. 우와, 우와.
방어.
뜰채를 잡아. 근데 이 노란 줄 이게 여기 있는데 이게 헷갈리네.
저기 여기
예.
직각 딱 돼 있잖아. 직각. 요거.
요거야.
아니, 요거.
아, 요거, 저디 요거.
예, 직각이 딱 돼 있어. 방어라.
가만히 있어, 임마.
사진 좀 찍게 좀 하자.
아, 뜰채로 뜬 방음 20, 40, 60, 80 나오겠네.
70.
우와, 80짜리.
저 고기 길이 치고는 대기 빵이 크다.
우와.
나 무서워. 머리를 좀 세게 씌워야겠어. 아, 나 좀 먹어.
아, 예, 오늘도, 이만 마무리하고 갑니다. 딱히 잡은 건 없고, 아까 그 뜰채 신공으로 옆조사님하고 같이 올린 방어 팔자 봤네요. 희한하네. 이런 데서 팔자가 나오는 게 신기하네요. 저 무슨 가두리 양식장 같은 게 있는데 거기서 뭐 탈출한 것 같기도 하고요. 탈출한 사이즈 치고 너무 컸습니다. 거의 85 정도 됐으니까 어마어마하네요. 예. 어쨌든 오늘도 이렇게 마무리하고 갑니다. 척포방파제 주요가 좀 진짜 유명하네요. 밤에도 다른 방파제는 사람 한 명도 없는데 여기는 지금 밤에도 한 20명, 30명 가까이 있습니다. 예. 예, 오늘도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또 다음번에 다른 곳에서 낚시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